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탱고의 variation 루틴 교육 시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조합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맨 앞에 drag hesitation을 집어넣고 바로 드라큘라라는 동작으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Drag hesitation, 드라큘라, back check, natural pivot, closed promenade. 네, 여성 패턴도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Drag hesitation, 로맨티코, back check, pivot, closed, promenade. 네, 맨 앞에 동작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drag hesitation이라는 동작으로 시작을 하죠. 왼발이 close 상태에서 왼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이 또 상대를 감싸시면서 나가요. 여기서 평상시하고 다르게 발을 모으지 않고 sway를 오른쪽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원래 이 drag hesitation이라는 동작은 왼발이 나가고 오른발이 나가서 발을 모아주고, 그 다음에 뭐 뒤로 물러나면서 상대를 리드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drag hesitation이 끝나서 sway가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그 모습으로 앞으로 들어가시면서 뭐 contra check이라는 동작으로 이어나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후행하는 동작에 따라서 행동이 조금 달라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로맨티코, 드라큘라라고도 불리고 로맨티코라고도 불리는 이 variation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을 모으지 않는다라는 거, 이게 또, 또 중요한 특징이죠. 첫 번째 발이 가고 두 번째 발이 갔어요. 자, 발을 모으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sway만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 모습에서 왼발을 사이드로 나가시면서 상대를 살짝 자기 쪽으로 broken 시키는, 깨트리는 동작이 드라큘라예요. 우리가 right lunge 이후에 이 드라큘라 동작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습관적으로 이 동작이 나올 거예요, 아마도. Right lunge가 슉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sway change까지 일으킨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싹 옆으로 빠져주시면서 상대를 이렇게 당겨주는 동작. 이 동작이 드라큘라죠. 여성은 right lunge 상태에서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Right lunge가 됐어요. 체중이 오른발로 넘어가면서 상대 쪽으로 이렇게 파묻혀주는 이 동작이 드라큘라인데, 자, 꼭 right lunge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change of direction, 이 drag hesitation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단 그 drag hesitation이 끝나는 부분에서 right lunge처럼 모양이 아주 비슷하게 나오셔야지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라이트 런지에서 드라큘라를 하게 될 때는요, 이 왼쪽 다리를 살짝 상대 쪽으로 감싸면서 드라큘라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라이트 런지가 됐어요. 이 모습에서 이 왼쪽 다리를요, 약간 대각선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상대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 줘야지만 여성이 폭삭 자기 쪽으로 이렇게 안기게 되는데, 지금같이 drag hesitation에서는요, 원래 다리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굳이 움직이지 않으셔도 돼요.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왼발이 갑니다. 오른발이 갔어요. 여기서 스웨이가 오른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왼쪽 다리가 아까 라이트 런지에서는 뒤에 이렇게 빠져 있었는데 이 drag hesitation에서는 끌어당기지 않았기 때문에 앞쪽에 있죠. 이 모습에서 다리가 움직여지는 건 아니고 체중만 자기 쪽으로 당겨주면서 돌려주게 되면 훨씬 더 손쉽게 드라큘라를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드래그 이후에도 가능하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그 drag hesitation 이후에 드라큘라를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중앙 쪽에서 많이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끌고 나갑니다. 다음 동작이 백 체크이에요. 여기서 drag hesitation이 됐고 상대를 자기 쪽으로 샥 끌어당긴 이 모습에서 여기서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또 이제 후행 동작이 생각이 떠오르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절로 다시 가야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여기서는요, 다시 어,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는데 오른발이 약간 뒤로 빠져주시면서 상대를 샥 이렇게 막아주는 백 체크을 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pivoting을 일으켜 주시면 오던 길에서 잠깐 행동을 하고 뒤쪽 가던 방향으로 계속 흘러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의 왼쪽 방향으로 흘러가다가 여기서 중간에 한번 드라큘라를 했다가 다시 오른발이 뒤로 빠지시면서 상대를 데려다 놓고 끌고 나가면서 이렇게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특징이에요. 백 체크을 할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이 행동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뒤로 가다가 잠깐 브레이크를 걸어 줬다가 다시 가던 길 쪽으로 흘러가는 게 백 체크이에요. 그래서 한번 브레이크 된 모습, 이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건데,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두 가지. 자, 기울어뜨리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지 마세요. 또 한 가지, 왼쪽으로 너무 돌리지 마세요. 상대가 자기의 오른쪽 앞에 있어야지 상대를 막아 세운다고 너무 홀드 방향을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주게 되면요, 여성이 늘리질 못하고 왼쪽으로 이탈하고선 중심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기울이지도 마시라는 것도, 자, 내가 너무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이시게 되면 상대가 앞으로 나오면서 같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오른발이 나가야 되는데 흐트러진 상태에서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자, 체크를 하는데 원, 투 딱 올라섰어요. 근데 기울어진 모습과 기울어지지 않는 모습하고 차이점이, 기울어진 모습은 여기서 오른쪽 갈비뼈, 오른쪽 옆구리를 이렇게 쓰러뜨리는 게 기울어졌다는 소리고요. 기울어지지 않은 것은 이 상태에서 오른쪽은 쫙 스트레칭 되어 있고요. 왼쪽을 조금 더 위로 늘려주시면서 옆모습으로 바라봤을 때 자기도 위로 이렇게 솟구쳐 올라가는 거는 기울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솟구치지 못하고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균형을 잃게 되니까요. 꼭 왼쪽이 올라가는 건 맞지만 오른쪽에 옆구리가 너무 처지지 않는 거, 요거 좀 신경을 써보세요. 체크 상태가 기울어지진 않았지만 스웨이 자체는 사실은 오른쪽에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피벗을 하게 됩니다. 상대가 자기 앞으로 그 모습 그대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이게 이제 내추럴 피벗이죠. 다시 한번 오른발이 들어갈 때까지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모든 액션이 끝났어요. 세워주셔야 됩니다. Closed promenade로 샥 이렇게 피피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앞으로 진행을 하고 다시 닫아주게 되면 여기서 이 화려했던 동작이 마무리되는 순간이에요. 네, 번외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이 그 안에 사이사이에 로맨티코도 들어가 있고 백 체크도 들어가 있었잖아요. 이 동작을 한꺼번에 시도하는 게 좀 어렵다. 이렇게 되면 좀 손쉽게 가시려면 drag hesitation을 하시자마자 그대로 natural pivot을 해서 closed promenade로 가실 수 돼요. 이 사이사이에 조금 용기가 생기시고 익숙해지시면 아까 제가 한 대로 drag hesitation을 하시고 로맨티코를 하고 그 다음에 백 체크를 하고 pivot, pivot, closed promenade로 이렇게 들어가시고, 만약에 요 중간 사이사이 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면 바로 drag hesitation에서 pivot을 하시고 close promenade로 빠지셔도 돼요. 네, 지금부터 여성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rag hesitation, 오른발이 뒤로 가셔서 오른쪽으로 sway를 바꾸셨다가 왼쪽으로 샥 sway를 바꿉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이 슬쩍 들어가려고 했는데 상대가 비켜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헤드가 살짝 이렇게 파묻혀지는 드라큘라라는 동작을 하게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상대가 몸이 바뀌면서 저를 앞으로 끌고 나갑니다. 그럼 그때 저는 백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른발 나가고 pivot, 다시 마지막에는 promenade 포지션, closed promenade.
Drag hesitation을 하게 될 때 여성이 해야 될 행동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스웨이를 정하지 마세요. 자기가 오른쪽으로 봤다가 왼쪽으로 바뀐다, 이거에 너무 급급하지 마세요. 자, 다음 동작에서 contra check이 나오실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아웃사이드 스핀이 될 수도 있어요. 하, 저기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로맨티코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른발이 뒤로 가서 스웨이가 오른쪽으로 처음엔 바뀌었는데 이 모습 그대로 발을 모아주게 되면 스웨이가 바뀌지 않았죠? 저는 계속 오른쪽에 있습니다. 뭐 이런 상태에서 그대로 상대가 제 쪽으로, 제가 있는 곳으로 그대로 들어오면서 contra check이라는 동작으로 이렇게 리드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는요, 여기서 오른발이 뒤로 가고 고개가 바뀌었는데, 자, 발을 모으게 만들어 놓고요, 자기가 자기 쪽으로 끌고 갈 때가 있습니다. 뭐 이럴 때는요, 두 다리가 그대로 모아진 상태에서 완전히 안정적인 상태에서 다음 동작, 뭐 아웃사이드 스핀이나 뭐 이런 동작으로 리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발을 깨끗이 모아주게 됩니다. 근데 오늘 같은 동작은요, 뒤로 빠지시고 있는데 스웨이도 바꿨는데 다리가, 이 사람 다리가 저를 가로막아서 저를 끝까지 모으지 않게 만들었어요. 아, 이렇게 되면요, 다시 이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는 동작으로 리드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다리를 벌려놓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오른쪽 다리를 저도 같이 붙이지 마시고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머물렀다가 상대가 다리가 나가는 쪽으로 쫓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체중이 쫓아 들어갔어요. 쫓아 들어갔는데 상체를 자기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겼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마지못해 구겨져야겠죠. 구겨진 모습이 체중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상대가 저의 왼쪽 홀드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요. 그때 머리를 보는 곳을 유지한 채로 상대 쪽으로 이렇게 파묻혀주는 동작이 드라큘라예요. 왜 드라큘라냐? 상대가, 남자가 이렇게 체중이 넘어가면서 오른쪽 목덜미 부분, 이 부분을요, 좀 이렇게 큼지막하게 좀 이렇게 시원하게 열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쪽으로 당겨요. 이렇게 오른손을 이용해서. 그러면 여성의 헤드는요, 야, 저, 어, 우리 남성의 오른쪽 목을 바라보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꼭 드라큘라가, 뱀파이어가 이렇게 좀 당기는, 그러니까 잡아 무는 이런 형상이 일어나서 드라큘라가 된 건데, 여기서 그냥 고개를 앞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오른쪽 뺨을 갖다 대거나 이런 것들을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 남자의 목을 바라보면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가장 쉬워요.
그렇게 드라큘라가 되었다가 체중이 넘어가시면서 샤 이렇게 헤드가 파묻혀졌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 쪽으로 이제 끌고 또 들어갈 거예요. 백 체크. 여성은 백 체크이라고 해서 뒤로 가는 게 아니죠. 남성이 뒤로 가는 거니까. 다시 이 상태에서 왼발이 앞으로 나서면서 조금 더 이렇게 왼쪽으로 또 늘려주게 됩니다. 그 순간에 체중이 왼쪽 다리로 넘어가시는 순간에 헤드가 다시 펼쳐주셔야 돼요. 펼쳐주시고 그 다음에 hold도 아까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번에 왼발이 나가면서 다시 하늘 방향으로, 왼쪽에 하늘 방향 쪽으로 이렇게 늘려주셔야 되고, 이 모습을 유지한 채로 오른발이 pivot, pivot 이렇게 나갑니다. 자, 마지막 순간에는요, 이제 피피로 만들어지면서 세워주고 closed promenade로 마무리 지면 돼요. 네, 정면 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로맨티코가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왼발이 앞으로 나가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위로 떠받든다. 여기서 하지 않으셔야 될 행동이 왼쪽으로 너무 가슴을 돌리시면 안 돼요. 또 왼쪽으로 기울여지시면 안 돼요. 아까 남성이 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도 반대해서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왼쪽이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남자 입장에서는 같이 오른쪽으로 떨어지니까 균형이 조금 흐트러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울어지지 말고요. 또 한 가지는 왼쪽으로 너무 hold를 돌리게 되면 남성은 이쪽에 있는데 저의 오른쪽 앞쪽에 있는데 제가 hold를 돌리면 같이 또 상대를 쓰러뜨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대각선에 상대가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이렇게 늘려주셔야 그림이 안정적인데, 여기서 이탈하면서 자기 모양에 너무 심취하셔서 왼쪽으로 이렇게 너무 젖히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아주 과감히 돌아주셔야 됩니다. 백 체크이 이렇게 위로 가슴이 하늘을 바라본 상태에서 늘려졌어요. 이 모습에서 이제 왼쪽 팔꿈치와 머리를 적극적으로 상대 쪽으로 밀어 누면서 들어가다가 세워주시는 게 natural pivot입니다. 우리 배웠었죠? 요것이 로타리 스윙입니다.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맨 앞에 natural promenade turn, side rock, four-way slip pivot을 넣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배운 패턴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promenade 포지션으로 벽사면 diagonally to wall을 바라보게 됩니다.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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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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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지금부터 오늘 배운 동작 로맨티코, back check, Close promenade. 네, 여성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사면을 바라보시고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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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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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자, 여기서 로맨티코, 백첵, closed promenade. 네, 지금까지 탱고의 실전 패턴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